안녕하십니까. 우리 지금 다슬기국 끓이고 있습니다. 다슬기를 까서 파란 물을, 된장에다 삶은 물을 싹 버리고 또 까서 한번 헹궜습니다. 왜냐하면 비가 와서 허리가 조금 많이 나온 것 같아가지고. 삶을 때도 된장을 넣었는데 마늘 많이 넣자.
네.
된장을 또 다시 된장을 좀 넣겠습니다.
된장 좀 더 넣지 그래.
아니 싱거우니까 좀 더 넣어야지. 와, 와, 먹기 아깝다. 이렇게 파래가지고. 와, 국물 진짜 보약이다. 이렇게 자연에 살면 정말 이런 게 보약. 이거 좀 보세요. 밀가루가 있으면 저기 부추를 넣어서 마늘하고 고추 매콤하게 고추를 써서 이거는 마늘 집어넣어버려. 이거 상하니까. 물이 조금 적겠다. 너무 뽀따다. 이거 딱 뭐 한 끼 먹어버리는 거. 국물 파란 보이지가 않아.
된장 더 넣어야 국물이 들어.
그냥 색깔 좀 보려고. 이게 이제 끓이면은 이 국물이 완전히 파란색이 되거든요. 와, 색깔 알갱이가 정말 어쩜 이렇게 굵은 걸 잡아가지고 아주 그냥 팔았습니다. 파랗게 마늘을 넣더니 그냥 하얀 게.
저기다 또 저짝에다 꺼보니까 또 선풍기가 돌아가네.
간장, 식초간장 만들어.
아우, 난 짜증나네. 저기다 꺼보니까 선풍기가 돌아가 또. 아우, 안 돼, 미치겠네.
돌아가면, 아, 초간장 넣지 말고 식초간장은,
간장 초간장으로 들어가? 간장만 찍어 먹으려고 했는데.
간장에다 식초를 한 방울 넣고 고춧가루 조금 넣어.
저거를 피려면 다 똑같이 펴야지.
그래야 돼.
다이어트.
여기에다가 채소를 넣을 거예요. 우리 집에서 다 나는 호박, 양파, 부추를 보약으로 많이 넣겠습니다. 부추도 이렇게 참부추 엄청 가는 바늘만한 거예요.
양파도 더 넣겠습니다.
양파도 더 넣어? 다 넣어버릴까, 양파도?
여기 있는 걸 넣었어. 그렇지.
그래, 다 넣자. 다 넣고, 우와, 이렇게 많은 싱그러운 양파도 다 넣자. 양파 많이 넣으면 단맛이 나서. 아이고, 요리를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 우리 요리 끊은 지가 언제야. 지지고 볶고 맨날 했는데. 아이고, 그것도 정말 그 먹방 유튜브 하시는 분들 존경스러워 진짜. 그지? 우리가 해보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먹는 먹방 요리가 그 준비하는 과정도 힘들고 마무리하는 것도 힘들고 먹는 것도 힘들고 아주 아궁이 불 때는 것도 힘들고 <laughs> 지쳐버렸어요. 그냥 너무 열정적으로 하다 보니까 우리 친구가 너무 열심히 하다 보면은 엎어진다. 천천히 쉬엄쉬엄 해라. 그랬는데 그 말이 아주 정답이었어. 너무 막 주말에 애들 다 일하고 와갖고 지쳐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진짜 직장 다니면서 유튜브 하는 친구들, 특히나 먹방하는 선생님들, 선배님들 정말 고생이 많으세요. 우리는 그냥 보면서 또 뭐 좋네 나쁘네 다 그렇잖아요. 근데 진짜 실제로 해보면 준비하고 또 돈도 많이 들고 진짜 여러 가지 전체적으로 전체 시간들이 없다 보니까.
아, 저도 예전에 그까이 거 그 장이장님 되게 많이 봤는데 이번에 그런 사연을 듣고 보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정말 그 순수하게 살아가는 그 시골의 그 장이장님 정말 해맑은 웃음소리 그래도 다시 그렇게 하시니까 정말 많이 응원하고 싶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부도도 나고 그 이상의 것도 하잖아요. 정말 안타깝기도 하고 장이장님 한번 모셔야 되겠어. 응?
저기 할 테니까 간장 그냥 있어.
여기 오셔갖고 이거 다슬기 잡아가지고 다슬기 <laughs> 다슬기 해장국, 올갱이 해장국을 한번 해드려야 돼요. 아우 시원해. 간을 된장만을 했습니다. 우리 밭에서 난 호박, 뭐죠 이거? 야, 호박, 그 다음에 부추, 오래 심은 부추 두 번째 자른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원래 이렇게 끓이지 않고 정석으로 끓여야 되는데 오늘은 수퍼도 뭐 수제비 밀가루가 없어서 가야 되는데 덥고 그러니까 우리 있는 대로 그냥 우리 그 시골에서는 이거를 이렇게 수제비로 이렇게 많이 끓여 드세요. 그러면은 그 학독 돌멩이 그에다가 돌끼리 부딪혀서 이거를 깨트려요. 아, 지금 전화가 오는데 전화를 못 받겠네. 아, 전화 계속 오네. 그러면 거기다 수제비 그거를 그 돌절구에다가 이걸 깨트려 가지고 이렇게 바가지와 바가지로 이르면 이게 알게 아니면 쏙 나오면서 국물이 파랗게 아주 푸른 에메랄드 빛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거기다가 수제비를 떼놓고 애호박을 썰어 놓은 거예요. 미역도 있으면 미역도 조금 넣고, 그래서 매운 고추 이렇게 썰어가지고 먹으면 정말 쌈박하고 이제 오늘은 일일이 깠습니다. 지금 어디로 상을 차리는 거야? 어? 다 어디 갔어? 다 됐는데. 보약이 완성됐습니다. 어디 갔어 다? 훈아, 얼른 밥 먹게 준비해. 밥은 있어? 얼른 국 한 그릇씩 풀게. 국을 한 수저도 남기면 안 돼, 진짜 이거는. 우와. 우와, <laughs> 진짜 알갱이가 완전히. 우와, 이거 좀 보세요. 알갱이가 그냥 아주. 그만. 우와. 진짜. 국물은 별로 없고 알갱이만 많네.
저거 죽었지?
국잖아. 주걱.
아니, 밥 주고.
우와. 아빠 거, 그리고 내 거. 이게 국그릇이 저거 두 개밖에 없냐? 원래?
거기다가 그냥 드시고.
여기다.
밥 주고 해야 돼.
호박 밑에 다 가라앉았네. 호박 하나씩 나눠줘야지. 우와. 아, 이걸 먹으면은 그 어지러운 기가 싹 사라질 것 같아. 어우, 뜨거워.
이어폰은 뭐야?
그런 거 내 거 까만 게 다 들어 사라졌어. 오빠 그거 혹시 못 봤어 내 거? 건이가 갖다 준 거야 그거 하나 하얀 거.
누가?
건이 걔네 집에 있는 거. 몇 개 여기 뭐 그거 한다고 맨날 마이크 가지고 다니니까 잊어버렸어.
어디서 팔아?
아 이걸 무슨 다이소에서 팔어.
아, 정품이에요, 그거.
정품이지.
아들 거 가지고 온 거.
정품 같은 소리 하네.
아, 정품이에요.
아 정품 우리 휴대
하얀 게 정품이네.
아, 처음 살 때, 핸드폰 살 때 나온 거야. 삼성 거 살 때.
따라 나오는 거야 전부 다. 저번 날 샀어.
아들놈 거라니까, 아들놈 거 안 쓰니까 내가 가져왔지.
4만 원인가. 저것도 4만 원인가 3만 원인가 그래. 와 우리 다슬기국 끓였습니다. 이제 다슬기국에다가 피레미 튀김에다가 이렇게 저녁을 먹겠습니다. 여러분도 맛있게 드세요. 우리는 다슬기 반, 국물은 별로 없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